I'm hard to handle, I know. That's another thing I'm sure about myself.
제가 언니고요. 저희 가족은 엄마, 아빠, 저, 동생, 그리고 강아지 곽동동 이렇게 다섯이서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같이 이브닝 출근하는 날이에요. 평소에 같은 듀티면은 최대한 같이 출근하려고 하는데 언니가 출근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 먼저 어린이 병원 근무를 내려다주고 언니는 주차장에 차 대고 그러고 출근해요. 저희 출근할게요.
안녕, 갈게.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외과계 소화기계 집중치료실 6년차 간호사 곽유정입니다. 언니예요. 저희 외과계 집중치료실 소화기계는 간, 췌장, 신장 이식 환자들을 간호할 뿐만 아니라 소화기계 및 혈관계 수술 환자들을 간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중환자실에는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는 이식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환자들을 접촉할 때 감염을 최소화하려고 항상 gowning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이식 환자뿐 아니라 수술 후 집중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day, eve, night 구분 없이 입실하고 환자들을 모니터하면서 응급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빠르게 수술실로 갈 수 있도록 수술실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신생아집중치료실에서 3년째 근무하고 있는 동생 곽채정입니다. 저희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는 생후 4주까지의 신생아들의 호흡기계, 심장, 외과 등의 질환을 가지고 있는 아기들을 케어하고 있고, 재태 주수 34주 미만과 출생체중 1750g 미만의 미숙아들을 집중 관리하고 있는데, 저 언니랑 저랑 다른 점은 언니는 성인 대상이지만 저희는 신생아들을 보는 부서이기 때문에 직접 수유도 하고 오후에는 목욕도 하고 있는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밥 먹을 시간 다 돼가지고 애기가 왔어요. 미안해. 애기가 엄마 이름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애칭처럼 부르기도 하고 출생신고 하셨다 그러면은 알려주시거든요. 면회 오시면. 그래서 저렇게 적어놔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해나야 이렇게 <laughs> 불러주기도 하고.
아, 진짜 귀엽다. 3시간 텀으로 수유하고 데이 때는 보통 해지를 매일 하니까 회진 끝나고 끼는 내용들 정리하고 면회가 이제 시작돼가지고 면회 이브닝에는 애기 체중 재고 목욕시키고 이틀에 한 번씩.
나이트에는 이브닝 때 잰 체중을 가지고 다음날에 들어가야 할 수액량이나 수유량을 계산해서 조절하고 다음날 수술 검사 시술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것도 미리 준비해놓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오늘 다음 달 근무표가 나와서 저희 가족 달력에 이렇게 적어보려고 해요. 어플로도 같이 근무를 볼 수 있긴 하지만 부모님이랑 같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달력에다가도 적고 있어요.
3교대 근무를 하고 있기도 하고 매일 매달 듀티가 달라서 부모님이 보시기도 편하고 저희끼리도 출근하는 날이 언젠지 편하게 보려고 이렇게 달력에 적고 있어요.
오프 신청을 같이 할 수 있어서 같이 쉴 수 있는 게 장점이고
평일날 그리고 핫플 같은 데는 비교적 이제 한 사람들도 많이 없고 하니까는 평일로 써가지고 뭐 서울 여행 간다든지 해가지고 웨이팅 좀 덜 하고 뭐 빵 사 먹고 <laughs> 이렇게 <laughs> 놀아요.
놀아요.
저희는 오늘 같이 off여서 도자기 만들러 왔어요. 시간 날 때마다 도자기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한지 좀 되긴 했는데 손재주가 영 없어가지고 <laughs> 항상 처음 만드는 것 같은 작품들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그 만지는 느낌도 좋고 그 선생님이랑 얘기하면서 만들 때 스트레스도 풀리고 해가지고 종종 가고 있어요. 많이 만들었어요. 컵도 만들고 접시도 만들고 화병 만들고 화분도 만들고 술잔도 만들고.
화병도 있어요.
이거는 어제 저희 도자기 만들러 가서 가지고 온 건데 그때 저번에 서울 갔을 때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이 곰돌이 같은 귀여운 귀랑 이 안에 하트랑 너무 귀엽게 잘 나왔고 이것도 그때 만든 쟁반인데 맨날 언니가 만들어 놓은 접시에다가 먹었었는데 제가 만든 접시에다가 먹을 생각하니까 조금 설렙니다. 짠! 완전 간단하게 다 만들었어요. 이거는 언니가 3년 전인가 만들어 온 에스프레소 잔이에요. 엄청 잘 쓰고 있고 이것도 사실은 <laughs> 언니가 신규 때였나? 입사해서 받은 복지 포인트로 저희 집에 사준 건데 언니는 잘 안 쓰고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답니다. 이것도 어제 언니가 만들어 놓은 잔인데 언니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제가 먼저 개시를 해보겠습니다. 짠! 오늘 언니가 없으니까 언니 아이패드로 드라마 보면서 먹을게요.
그리고 월급날이 같아요. 그래가지고 같이 돈 많은 풍족한 시기가 같아가지고 그냥 죄책감 없이 같이 돈을 쓸 수가 있어요. 그게 좀 좋은 점 같고 그리고 저는 입사했을 때 모르는 것들, 전산 같은 거는 좀 헷갈리고 이러니까 같은 근무 때 일하다 모르는 거 생기면은 이제 쪽지 해가지고 언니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하면 언니가 또 답장이 빨리 와요. 그래서 그거 하고 다른 선생님한테 안 여쭤보고 그냥 언니한테 물어봐서 해결한 적도 있었습니다. 병동이 너무 달라가지고 지나가다 마주친 적도 한 번도 없거든요. 밥 먹으러 왔을 때 한두 번? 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막 너무 신나서 막 언니 막 이렇게 가는데 언니 저를 좀 부끄러워해요. 그래서 아 안녕. 근데 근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언니야가 이제 뭔가를 하면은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언니가 입고 나가던지.
전 지금 이브닝 출근 준비 마쳤고 오늘 언니가 집에 없어가지고 언니의 향수 몰래 한번 뿌리고 출근하려고요.
오늘도 화장한다고 입술 제가 바르고 싶은 색깔이 있어가지고 막 화장대 찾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딴 가방에 놔뒀나 보다. 일단은 뭐 다른 거 쓰고 와야겠다 하고 와서 이거 기다리는데 이거 입술 바르는데 그게 나와가지고 바르고 있는 거예요. 그 네 거야? 이러니까 아니 언니 거.
저희 언니 엄청 예쁘죠? 또요? 돈 잘 써요. <laughs> 진짜 맞지? 저희 언니 돈 진짜 누구보다 잘 써요. 저희 언니가 진짜 뭐 많이 사줘요. 그래서 동네 뭐 카페라든지 식당 이런 데 가면은 언니가 다 사줘요. 집에서 뭐 야식 시켜 먹자 해도 언니가 사고.
그래서 자매 통장 만들었어요. <laughs> 이제 거기다가 돈 모아서 이제 그거 쓰려고. 오늘의 야식 채정이가 먹고 싶어서 시킨 국물 닭발이에요.
보통 이브닝 끝나고 나면 진짜 배고파가지고 서로 이브닝 같이 마치는 날이면은 이제 거의 그날 무조건 야식 먹는 날이거든요.
후식 먹을 거예요.
이제 집 가면서 이제 주문을 해요. 그 엄마 아빠 다 주무시니까 벨 누르지 말라고 하고 그냥 나 현관에 또 문자 보내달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몰래 나가가지고 가지고 와서 방에서 몰래, 네 진짜 방에서 몰래 이렇게 먹고. 힘이 세요. 힘이 진짜 세요. <laughs> 왜냐면 그 중환자실에서 일하려면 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언니 맞지? 장 보고 막 쌀 같은 거 사면 <laughs> 아빠 대신 자기가 막 들려고 한다니까요? 막 힘이 막 맨날 힘자랑 이렇게 한다니까요. <laughs> 아, 너무 그런가? 미안해 언니. 저 이러고 집 가서 혼날 것 같아요. 그 수액 세트 이렇게 연결하는 3way라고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도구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연결하는 그게 저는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처음에 입사했을 때. 이거 근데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하면은 언니가 막 그렇게 기본적인 거를 왜 못하냐 이렇게 하는 거죠.
맞죠? 얘는 학교 다닐 때도 저희 실습 가고 하면 실습 이제 컨퍼런스 자료 같은 거 만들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미리 하니까 간호 진단별로 짜라락 다 모아놓고 얘는 이제 자기 실습 가면 이제 내 거에서 참고해가지고 아 이거 쓰면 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나 언니 이렇게 했네. 그럼 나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조금 더 쉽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해맑고 재밌고 <laughs> 말이 많아요. <laughs>
아니, 이것도 장점이 하나도 아니야.
말 잘 듣고 잘 먹고 건강하고.
뭐야. <laughs> 사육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없어요.
그럼 가서 해야지. 저희 애기들이 말을 못 하잖아요. 표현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말을 하지 못하는 애기들의 작은 사인들도 빨리 캐치해가지고 애기들이 조금이나마 빨리 보호자분들의 품에 돌아갈 수 있도록 애기를 되게 자세히 면밀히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신생아 집중치료실이라고 해가지고 물론 성인도 어렵지만 아동은 더 모르는 곳인데 어떡하지? 그리고 제가 도와줄 수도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걱정을 사실 많이 했었는데, 채널이 워낙 애기를 좋아해가지고 지가 좋아하는 애기를 보는 곳에 가서 보면 얘가 만족도 되게 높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행이다. 제가 일하는 곳이 중환자실인 만큼 환자분들의 상태가 급격하게 변하거나 예측하지 못한 응급 상황들이 종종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도 좀 긴장을 하면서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런 긴장감들이 적당하면은 뭐 일의 능률도 올릴 수 있고 또 당황하지 않고 일을 잘 처리해낼 수 있는데, 이게 좀 과도해지면은 제 자신이 너무 스트레스도 되기도 하고 당황을 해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상황들에서 적정한 긴장감들을 유지하면서 당황하지 않고 언제나 좀 신속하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I'm moody, indecisive.